신화로 본 세상, 아프로디테가 아레스와 바람 핀 연유.
어, 이게 뭐지?
천팔백이십 년 사월에 어느 날 에게해의 밀로섬에서 한 농부가 이상한 조각상을 발견했습니다. 높이 이 미터에 이르는 그 조각상은 상반신은 나체였고 하반신은 주름진 옷으로 가려져 있었는데 어쩐지 귀한 유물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여 농부는 비싼 값에 팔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국가가 알면 바로 뺏을 테니 지금 우리에게 파시오.
하지만 그 소식을 들은 현지 프랑스 대사관이 재빠르게 움직여 농부에게 은근히 겁을 준 다음 헐값으로 사들였으며 본국의 루이 십팔 세에게 바쳤습니다. 이리하여 루브르 궁전에 소장되었으니 이 조각상이 그 유명한 밀로의 비너스입니다.
밀로섬에서 출토된 비너스 여신이네.
출토지에 근거하여 이름 붙여진 밀로의 비너스는 오늘날 모나리자와 함께 사람들의 발길이 가장 많이 몰리는 미술품이자 서양 여인들의 이상적 미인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걸 파악하려면 비너스 여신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사랑을 뜻하는 라틴어 베누스에서 유래된 비너스는 고대 그리스의 아프로디테와 같은 성격의 여신으로 아름다움을 담당합니다. 다시 말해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비너스 여신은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프로디테와 똑같은 존재입니다. 아프로디테는 하늘의 신 우라노스의 아들 크로노스가 아버지의 생식기를 잘라 바다에 던진 뒤 생겨난 하얀 거품에서 성숙한 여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스어로 아프로스는 거품을 의미하고 이는 남성의 정액을 생명 시작으로 생각하는 정서를 보여주는 바 그리스인의 사고관은 근본적으로 남성 우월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프로디테는 탄생은 물론 그 후 행적에서 더 큰 화제를 계속 낳았습니다. 올림포스 신전에 도착한 아프로디테를 보고 제우스는 그 자리에서 파격적으로 주신의 대열에 넣어주었습니다. 그곳에 모여있던 여러 남신들도 모두 그 미모에 홀려 다투어 사랑을 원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태양을 상징하는 잘생긴 아폴론도 바다를 지배하는 근육질의 포세이돈도 그저 아프로디테의 눈길만 애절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아프로디테는 가장 못생긴 헤파이스토스를 남편으로 선택했습니다. 남신들에게는 의외의 결과였으나 정작 아프로디테에게는 깊은 속뜻이 있었습니다.
헤파이스토스는 누구일까요? 제우스와 헤라 사이에서 태어난 적자이지만 불운하게도 절름발이라는 신체 장애를 안고 태어나 그런 장애로 인해 홀대받은 불과 대장장이의 신입니다. 아프로디테가 그런 헤파이스토스를 택한 이유는 기술을 가진 능력자라는 데 있었습니다. 당시 그리스는 철기 시대로 쇠를 다루는 사람이 가장 유능한 실력자로 여겨졌는데 이런 문화 정서에서 아프로디테의 눈에는 불과 쇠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헤파이스토스가 가장 능력 있는 남자로 보였습니다.
남자라면 자고로 능력이 있어야 하고 대장장이는 최고의 능력이지.
사실 이렇듯 어울리지 않는 듯 하면서도 실제적 이유가 타당한 남녀 결합은 역사적으로 오랜 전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남자는 아름다운 여자를 원하고 여자는 능력 있는 남자를 원하는 풍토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 것입니다. 남자는 경제력을 책임지고 여자는 살림을 맡은 사회구조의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프로디테의 어떤 점이 남자들에게 아름답게 보였을까요? 첫 번째 매력은 생식 능력입니다. 풍만한 젖가슴과 녹록한 몸매는 다산을 기원하는 종적, 번식 본능을 충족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그 못지않은 매력이 있으니 바로 팔등신입니다. 팔등신은 얼굴 길이가 키의 팔분의 일에 해당하는 몸입니다. 그리스인은 아프로디테의 여신상을 만들면서 팔등신 개념을 도입했는데 이후 서양 미인의 기준 몸매가 된 데서 알 수 있듯 보기 좋은 비율미가 바로 아프로디테의 진정한 아름다움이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그리스인이 이른바 황금 비율을 발견한 것도 우연한 일이 아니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프로디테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프로디테는 보여주는 듯 감춰지는 은근한 노출이 남성의 관심을 잡아끈다는 사실을 잘 알고 그걸 고려하여 처신했습니다. 예컨대 가슴을 노출하여 에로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도 하반신은 슬쩍 가려서 신비감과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다시 말해 아프로디테는 수치의 허리띠를 띠고 있음으로써 다른 여신들과의 가장 큰 차이를 보였는데 부끄러움을 아는 여인의 다소곳한 신비성이 아프로디테를 더욱 아름답게 했습니다. 아프로디테의 허리띠는 케스토스라고도 불렸으며 애정을 일으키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애정이 아니라 실용적 필요에 의한 결혼은 금방 싫증나기 마련입니다. 아프로디테 역시 그러했습니다. 아프로디테는 남편 몰래 잘생긴 아레스와 사랑을 나누면서 쾌락을 즐겼고 그와의 사이에서 하르모니아와 데이모스와 포보스라는 세 아이를 낳았습니다. 사랑과 전쟁이 결합해 조화, 공포, 두려움을 낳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사랑과 전쟁이 균형을 이루면 조화를 낳지만 균형이 깨지면 두려운 공포를 낳음을 상징합니다. 너무 편하게 대하거나 혹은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거리감이 생기거나 다투게 되는 인간관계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모는 어떻게 누가 평가할까요? 이에 관해서는 파리스의 심판 일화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불화 및 싸움의 여신 에리스는 어느 날 펠레우스와 테티스의 결혼식에 초대받지 못했음을 알고 몹시 분개했습니다. 에리스는 그에 대해 화풀이하고자 피로연 석상에 황금 사과를 던졌습니다. 그 사과에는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라고 적혀 있었고 에리스가 예상한 대로 헤라, 아테나, 아프로디테 세 여신은 저마다 자기가 가장 아름답다며 말싸움을 벌였습니다. 결국 세 여신은 깊은 산에서 양을 치고 있는 트로이 왕자 파리스에게 황금 사과를 준 다음 가장 아름다운 여자에게 황금 사과를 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때 세 여신은 각자 파리스에게 환심을 살만한 제의를 하며 매수하려 했습니다. 파리스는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을 소개해 주겠다라는 아프로디테의 제의를 받아들여 아프로디테에게 사과를 주었습니다. 이리하여 아프로디테는 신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 되었습니다. 이 신화는 미인대회가 고대부터 있었음과 동시에 미모는 나의 눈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의 평가에 의해 인정된다라는 사회관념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요컨대 주관이 아니라 객관에 휘둘리는 인간의 엷은 마음으로 인해 미인의 기준이 생겼고 그 기준은 시대에 따라 달라지고 있습니다.